안녕하세요. 택배박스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 그때 바로 노래입니다. 놀때가 아니고요. 제가 오늘 드디어 벌써 오만 오천 원에 해외배송을 시킨 줌랜드 총, 바로 이야! 이 줌랜드 임팩트 존을 드디어 왔습니다. 자, 이 줌랜드 임팩트 존은 전동건입니다. 전동건. 하이퍼파워 동일하게 여기 밑에를 누르고 여기 위를 딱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성품은 제일 먼저 설명서! 이렇게 제잘, 제잘, 제잘 쓸, 쓸데잡이 없는 용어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 발짜리 바나나 바나나 탄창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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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그다음에 다트 열 발. 그리고 임팩트존 본체가 구성품의 전부입니다. 자, 여러분, 전동건. 이 임팩트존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그 더블 A인가 triple A? 우리 일반상에 자주 쓰는 triple A인가 더블 A 이 건전지가 들어가요. 네, 더블 A, 더블 A. 그리고 택티컬 레일은 요 앞쪽에 한 개, 뒤쪽에 길게 한 개가 나 있고요. 이렇게 머리판부터 여기 앞에 총열까지 정말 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요 정도는 되는 줄 알았는데 요 정도 됩니다. 뭐 엄청 조금 크지만 뭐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전동건 모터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뚜뚜루뚜뚜 뚜. 자, 모터 소리 한번 들어보죠. 쓰리, 투, 원, 투, 원, 원, 파이어! 와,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약해! 뭐, 모터소리, 이런 거 저, 이러는 줄 알았는데, 이럽니다. 이 실망감, 이 자책감, 이거 뭐죠? 이 실망감, 자책감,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하이퍼파이어 모터소리 이런데,
요런 걸!
임팩트 존은
비교가 안 돼!
이발 개봉박두! 자, 그러면 총알을 놓고 한번 쏴보자. 아, 맞다! 그리고 이 임팩트 존은 기관총이 아니라 단발총이네, 단발총. 이렇게.
하이퍼파이어는 기관총!
고아이라이. 그리고 잼도는 이 위에 이렇게.
차차.
열어줘! 열어줘! 자, 그러면 총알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이렇게 임팩트 존에 총알을 다 채웠는데요. 저리 가, 이 개봉박두! 자, 정말 간지나네요. 우리 둠랜드 시리즈죠? 둠, 둠, 둠. 자,
뭐냐?
자, 그럼 사격하러 가시죠. 렛츠 고고싱고 신고 빵꾸. 자, 제가 오늘 사격해볼 것은 모듈러스 장거리 업그레이드 캔슬입니다. 자, 그러면 멀리 멀리 가보죠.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Yeah. 오, 그래, 버티.
두 방만.
여러분, 단발총, 임팩트, 단발총, 음, 임팩트 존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 강력합니다. 이 모듈러스 총구, 슬링파이어는 한 방에 가겠지만, 리텔레이터 너는 다섯 발, 하이퍼 파이어는 열 발인가? 다섯 발인가? 좀 쏘아야는 그 정도인데, 임팩트 존은 두 발만 해냈습니다. 하! 자, 여러분. 자, 여기서 의문이요. 아, 아, 맞다. 임팩트존 평점 해야 되죠. 임팩트존 평점. 음! 바로, 바로! 구십! 중진! 오 점입니다. 구십오 점을 준 이유는요? 일단, 임팩트 존이 파워가 다 좋긴 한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받치죠? 이게 살짝 불편해, 이게, 아, 이게 너무 수평이다 보니까 이게 얼굴을 대면 얼굴이 불편한데 피부에 향 보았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게 다른 영상에서 들었는데 이게 손가락이 큰 사람들은 이게 살짝 불편하다 했어요. 이게 여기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고점수를 줄 이유도 말해야 되죠. 일단 탄창이 잘 빠지고요.
거기에다 뭔가 하이퍼 파이어보다 지능이 더합니다. <gasps> 총알이 요 앞부분, 요 총구 쪽에, 요 총구 쪽에 걸리면 발사가 안 됩니다. 단짝을 빼도 발사가 안 돼요. 그리고 요 옆쪽이 투명해가지고 잼도어를 굳이 열거나 총알을 확인 안 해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개머리판이 두 개까지. 와우, 판타스틱. 자, 어, 그러면 오늘 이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구독과 응? 구독과 응? 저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바이바이.